그러니까 투기가 발생하기가 쉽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중요해요. 구입자의 위험 부담이 중, 증가한다. 왜? 돈을 얘네들이 먼저 샀으니까 사업이 중단되는 어떤 파산으로 사업 중단이나 가격의 변동 모든 위험을 구입자가 떠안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급자의 주택 공급 주도권을 공급자가 갖고 있게 되는 거죠. 그죠? 질도 여, 여기는 별로 안 좋겠죠. 그죠? 왜? 여기 후, 후, 후분양은 완전히 다 제대로 지어놔야지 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질적으로도 후분양이 더 좋아요. 질적으로는. 자, 그래. 자, 그러면 후분양 제도를 볼게요. 자, 후분양 제도는 주택을 완성한 후에 분양하는 제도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투기가 억제가 돼. 아까 여기는 투기가 있었죠. 선분양에서는. 근데 실수요자 중심의 시장이 돼요. 자, 그리고 후분양 제도의 효과로는 주택시장이 안정됩니다. 실제로 투기가